안녕하세요. 오늘은 치매 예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치매를 예방하고 뇌를 젊게 유지하는 두뇌 훈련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뇌는 쓰면 쓸수록 좋아집니다. 그런데 잘못 쓰면 오히려 빨리 늙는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치매는 단순히 기억력이 떨어지는 병이 아닙니다. 뇌의 연결망이 점점 약해지고 정보 처리 속도가 느려지는 거죠. 특히 육십 세 이후에는 뇌세포가 서서히 줄어들기 시작합니다. 하지만 희소식이 있습니다. 새로운 자극과 훈련을 통해 뇌세포 사이의 연결망을 더 촘촘하게 만들 수 있다는 겁니다. 즉, 뇌세포가 죽더라도 연결망이 살아있다면 생각과 기억은 유지됩니다. 많은 분들이 티비나 스마트폰을 오래 보는 것을 휴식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수동적으로 정보를 받는 시간은 뇌의 활동 영역을 최소한만을 사용하게 합니다. 쉽게 말해 운동 대신 소파에 누워있는 것과 비슷하죠. 뇌도 운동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집에서 쉽게 할 수 있는 치매 예방 두뇌 훈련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기억 게임입니다. 종이에 다섯 개의 단어를 적어보세요. 예를 들어 바나나, 강아지, 버스, 하늘, 시계. 삼십 초 동안 외운 뒤 종이를 뒤집고 적어보세요. 처음엔 다섯 개, 익숙해지면 일곱 개, 열 개까지 늘려보세요. 이 단순한 훈련이 작업 기억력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는 손가락 교차 운동입니다. 오른손은 엄지부터 새끼손가락까지 차례대로 접고 왼손은 거꾸로 새끼손가락부터 엄지까지 접습니다. 이렇게 하면 양쪽 뇌가 동시에 활성화됩니다. 틀려도 괜찮습니다. 오히려 실수할 때 뇌가 더 열심히 일합니다. 세 번째는 매일 다른 길 걷기입니다. 출근길, 산책길, 장보는 길을 하루에 한 번이라도 바꿔보세요. 익숙하지 않은 환경을 접하면 뇌는 새로운 정보를 분석하느라 바빠집니다. 이건 최고의 실생활 훈련입니다.
훈련만큼 중요한 건 생활 습관입니다. 첫째, 꾸준한 운동. 걷기만 해도 뇌혈류가 이십 퍼센트 증가합니다. 둘째, 뇌에 좋은 식단, 오메가 삼가 풍부한 생선, 채소, 견과류를 자주 드세요. 셋째, 충분한 수면. 뇌는 잠자는 동안 쓰레기 청소를 합니다. 지금 당장 오늘 배운 기억 게임을 해보세요. 댓글에 몇 개나 기억했는지, 어떤 방법이 쉬웠는지 적어주세요. 여러분의 뇌가 점점 더 젊어지는 걸 직접 느끼실 겁니다. 치매는 피할 수 없는 운명이 아닙니다. 오늘 뇌를 위해 투자한 십 분이 앞으로 십 년의 건강을 지켜줄 수 있습니다. 저와 함께 뇌 건강 지키기, 앞으로도 계속 이어가시죠.